먼저 프런트상에 대한 시상부터 진행하겠습니다.
수상을 한 구단에게는 상금 200만 원과 트로피를 수여합니다. 그 주인공은 KT 위즈입니다. KT는 올 시즌 창단 처음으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습니다. 프런트와 현장이 긴밀한 소통을 통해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가장 이상적인 노선을 구축하기 위해 합심한 결과입니다. 서로를 향한 존중과 이해가 가장 돋보인 팀으로 평가되죠.
네, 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KT 위즈 축하합니다. KT 위즈의 이상국 홍보팀장님이 상을 받고 계시는데요. 예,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상까지 받아주시고요. 자, 그럼 먼저 수상 소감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올 시즌 저희 KT가 창단 최고 성적 달성하면서 더없이 선수단이나 프런트 모두 기쁜 한 해를 보냈는데요. 이게 올해 마지막에 이런 뜻깊은 상을 챙겨주신 그 조아제약 관계자분들과 일간스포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내년 시즌은 선수들이 더 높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 잠시 인터뷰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팀장님이 보시기에도 이 KT 위즈 팬들의 높은 기대감이 좀 실감이 나시나요?
더 높은 성적을, 더 나은 성적을 달성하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. 예.
아마 KT 위즈 팬들에게도 또 선수들에게도 최고의 한 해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. 이렇게 창단 처음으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원동력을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?
우선 선수들이 감독님, 이강철 감독님과 선수단이 모두 합심해가지고 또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달려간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방금 인터뷰에서 더 높은 목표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다고 했는데요. 살짝 다음 시즌에 대한 부담감도 있으실 것 같아요.
예, 물론 부담감도 있지만요. 저희 선수들이 더 올해 그 포스트 시즌 경험도 해보고 그랬기 때문에 더 그 기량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년 시즌 더 나은 목표를 설정할 수도 있고 선수단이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막내 구단 KT의 더 나은 다음 시즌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. 이어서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앞쪽에 표시되어 있는 마킹되어 있는 자리에서 기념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 기념 촬영 잠시 진행하고 있습니다. 프런트상에 빛나는 KT 위즈입니다. 네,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요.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축하드립니다.